충남 부여. 귀농 3년차 달달한 멜론 농사에 푹 빠진 부부가 있습니다.
얘를 꼭지 잡아도 돼? 안 되지. 얘 여기 예쁘다. 괜찮네. 다 이렇게 키우란 말이야.
잘 자란 멜론 수확이 한창.
예.
이거 예쁘다. 다 그렇게 키우라고. 똑같이. 이거 가위질 안 했네.
잘라.
나 근데 이거 못 자르겠어. 나 이거, 힘들어. 나 이거 너무 힘들어.
희망을 품고 귀농했지만 농사는 생각만큼 호락호락하지 않고
먹을 거 많네. 그래, 애들 쉐이크 그런 거 해주자. 주스 갈아주면.
아유, 우리 마누라 도와줄까? 잘 된다. 빨리빨리.
우리 남편이 <laughs> 돈만이나 벌어다 주고 나 맨날 브런치 먹으러 다닐 줄 알았는데.
야, 어? 멜론 잘 되고 있잖아. 뭘 걱정해.
알아? 턱도 잘 되고 있다.
아유, 어?
작년에 6동, 12동 해먹은 거냐? 12동? 응.
걱정 마. 이제 매년 더 잘 될 거야. 아, 너무 많이 닮았어요.
그래도 포기란 없습니다.
충격받았어? 내가 작년 얘기해서?
열심히 해야지.
잘한다, 광열이. 브런치 먹으러 가자.
멜론 농사의 달콤한 귀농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백제의 옛 도읍지이자 뛰어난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충남 부여. 인삼, 담배 등의 특용작물과 함께 요즘 인기 상승 중인 또 하나의 특용작물을 재배하는 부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편 8kg 유은이네 거 보낼 거 4수짜리 하나 만들어야 돼.
4수짜리?
응. 5kg 3수짜리 2개, 8kg 4수짜리 하나만 먼저 만들을까?
알았어.
근데 좀 좋은 걸로. 나 오늘 택배 많이 싸자고 하면 언니 화낼까 봐.
아이, 왜 내 핑계 대, 이씨.
내가 말했지.
<laughs> 조금 줄였어. <laughs> 그래서 나 조혜진에 한 250개, 300개 하고 싶었다는 얘기 했어? 주문은 370개 들어와 있어, 이미.
아니, 용기.
<laughs> 그래서 만약에 포장하다가 조금 시간이 되면 조금 더 해서 더 그냥 보내면 좋을 것 같긴 해.
아니. 예. 돼요.
수확철을 맞은 멜론인데요. 광열 씨 부부가 재배하는 건 백자 멜론입니다.
아이고, 괜찮네. 맛이 좋아야 될 텐데.
참외와 멜론을 교배한 백자 멜론은 겉과 속이 하얀 것이 특징인데요. 껍질이 얇고 단맛이 강해 인기를 끌고 있는 여름 과일입니다.
맛은 메론하고 참외 한 중간 맛 섞어 놓은 거? 그 다음에 당도가 좀 뛰어나요. 그 다음에 좀 부드럽고.
광열 씨는 수박과 멜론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자, 아휴, 예쁘네. 자,
얼마 전 수박 수확과 판매를 성공적으로 끝내고 이제 막바지 멜론 수확에 신경을 쏟고 있습니다.
오,
농사는 이제 3년 차. 서툴고 힘든 것이 더 많지만 지금은 수확하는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 오늘 수확한 멜론은 모두 포장해 택배로 보낼 예정인데요. 판매는 온라인 직거래로 합니다. 건강한 농산물에 부부의 이름을 걸었습니다.
전환기 무농약 인증이에요. 큰일 날 뻔했어. 왜? 떨어뜨릴 뻔했어요. 소중한 나의 멜론을.
이제 경복 언니가 이제 바빠?
언니 바빠졌어요?
응?
저 언니가 얼른 갔다 올게요. <laughs>
옷에 또 빠져나가려고?
<laughs> 쉬어야지.
밝고 활기찬 성격으로 이웃들과도 스스럼 없이 잘 지내는 혜진 씨. 그래서 이렇게 일손 바쁠 때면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 혜진 씨 부부 역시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갑니다. 귀농 후 어떤 농사를 지을지 고민할 때 멜론을 정한 건 혜진 씨였는데요. 가족들이 좋아하는 걸 재배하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근데 제가 이 멜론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농사 짓자고 했어요. 이 멜론은 많이 먹으려고 좋아하는 거. 그 초록색 멜론만 먹어보다가 이거 백자 멜론 먹어보니까 좀 신기하고 되게 맛있게 느껴지고 새롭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귀농하기 전에 해마다 이거 멜론 사 먹었어요. 6월만 되면.
두둥. 당도 재볼까요? 역시 16.6. 엄청 달죠? 후숙 안 시켰을 때 16이면 훌륭하다고.
올 농사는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달아 달아. 달아 달아. 네.
먹읍시다. 깜짝이야.
과육 상태도 좋고 괜찮았어.
벌써 냉장고에 넣으니까 달다.
어.
하나는 조금.
안 시원한 게 있는데?
안 시원한 건 어제 따서 하루 후숙시킨 건데 지금 그게 16.6 나왔어요. 그러면 괜찮죠?
괜찮아.
근데 진짜 맛있는 거는 그냥 따서 먹어도 <laughs> 맛있거든.
전번에 또 고왔어.
그래서 그런 메론을 농사 짓겠대. 바로 따도 맛있는 메론만 만들어내겠대.
예.
많이 먹어. 그런 의미에서. 많이 먹고 힘내! 잘해! 화이팅! 우리 광열이 화이팅!
하필이면 이 중간에 앉아.
이거 꼭 독약 같네. 어? 응.
남편 놀리는 재미에 푹 빠진 혜진 씨.
예쁘잖아요. 근데 여기 언니도 예쁘 미미 있는데 나?
학원에서 수학 강사로 함께 일하며 결혼한 두 사람. 남편은 나름 잘 나가는 스타 강사였습니다. 아내가 육아에 전념하면서 남편 광열 씨 역시 힘든 시기가 찾아왔고 결국 고민 끝에 귀농을 선택했는데요. 1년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시작한 농사. 세 딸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잘 해나갔습니다. 그러나 농사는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았고 결국 작년 첫 농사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올해 농사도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자, 수확을 해서 나갈 예정이었는데 진딧물을 못 잡아가지고요. 다 갈아 엎은 상태죠. 지금은 뭐 진딧물 흔적은 없는데 여기가 그냥 새카맣게 다 진딧물 사체였고 교훈이죠, 교훈. <laughs> 비싼 수업료 내고 잘 배워서 다음 작기부터는 똑같은 실수를 안 하게끔 해 나가야겠죠.
하우스 8동 중 2동은 작년엔 하우스 8동 중 수확은 단 2동. 올해는 그 반대에다 주문도 많이 들어왔으니 성공이라고 봐도 되겠죠. 트럭 한 대로는 부족해 또 한 대를 더 불렀습니다.
한번 끊을까?
농사부터 포장, 택배 보내기까지 모든 과정은 부부가 직접 합니다.
야, 끝났다. 오!
야! 똑바로 해.
하더니 다시 시작해야 된다.
똑바로 해라. 그러네. <laughs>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올해처럼만 되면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안녕, 이따 봐.
아,
어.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일과가 끝나면 혜진 씨는 아이들을 데리러 가는데요. 일이 많아 오늘은 조금 늦었습니다. 그 전에 만날 사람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해 농사는 잘 되셨어요?
네, 작년보다는 <laughs>
어, 다행이네. 아, 맛있겠다.
네. 저희 메론 출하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그때 카톡에서 봤나?
카톡에 있었던 거.
예, 수박은 끝났고 메론은 27일부터 한다 그러길래 얼른 봤어요.
저 관심을.
네.
<laughs>
작년부터 먹고 싶었거든요. 작년에 못 먹어서. 네, 안녕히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더 늦어졌네요. 아이들은 어디 있을까요?
가온아, 라온아, 이 돌아서 일로 나와. 왜 전화했어? 나와, 라온이 챙겨서, 라온이 챙겨서.
안녕히 계세요.
응, 고맙습니다.
안아줘. 안녕히 계세요.
세 딸이 다니는 전교생 24명의 작은 학교.
맞아. 선생님 사인해야 돼요?
며칠 전 개학을 했습니다.
아, 네.
또 다 갔어.
아, 모두가 갔어? 우리.
초전이야 나만 남았어.
아, 그랬어?
너도 초전이도 2등 있었어.
초등학교 3학년, 2학년, 유치원에 다니는 세 딸은 다행히 이곳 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랬어?
그날 오후
아빠 나 오늘 필리핀하고
집으로 가는 대신 하우스로 온 아이들. 이곳은 아이들의 놀이터이기도 합니다.
필리핀 안 했어? 가온아, 마스크 벗고 와. 더워. 가온이도 잠바 벗어. 더워.
오늘은 함께 할 일이 있는데요.
이거.
다음 농사를 위해 멜론씨를 심어야 합니다.
알려줄게. 일단
우리 오늘은 메론씨 심는 날. 우리 딸들이 정성과 사랑을 듬뿍 주고 심는 거야. 왜?
장갑 주세요.
아, 네. 아주 자연스럽구나, 너희.
엄마.
많이 해본. 필리핀어 공부하기가 어려웠어?
귀농 후 농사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모종을 심고 가꿨던 아이들.
응.
그래갖고 나랑
응.
이제 일처럼 놀이처럼 알아서 척척 자랍니다.
일단 너희 흙을 한번 쭉 담아줄까? 흙 담을 사람.
엄마 나 이렇게?
근데 꼭꼭 누르지 않고요. 그냥 살살살 이렇게 담아주세요. 엄마 봐봐요. 이렇게 그냥 살살살 담아주세요. 네, 이렇게. 많이.
나 하나 더 했어도 돼. 엄마 이렇게?
하나씩 가고 싶어? 맞아요.
네, 엄마.
도시에 있을 때와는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여기 셋이 라면 끓여 먹고
학원에서의 늦은 퇴근에 광열 씨는 아이들 얼굴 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럴까? 좋다. 얘네 셋이 집에 들어가서 라면 먹으라고. 저기 다온이 의자 좀 주세요, 아빠.
여긴 라면 먹는다.
우리는 짜장면에 탕수육도 먹어야지.
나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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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그렇지, 가운데. 그렇지, 가운데. 아이고, 잘하네.
엄마 나 또 뚫고 싶어. 똥. 아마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이안 넣어요. 이따 봐요. 그러니까.
아니야, 씨만 넣어줘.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했던가요?
아빠 혼자 했을 때 3시간 걸렸거든?
우리 5시간, 우리 5 식구가 하면 30분이면 끝나는 거야?
영매야 나 다 타요요.
메로나 잘 살아라 했어?
잘 알아, 잘 알아.
아, 잘 자라라.
얘들아, 메론은 사막에서 자라서 물을 조금씩만 줘야 돼.
응. 이거 여기다.
많이 주면은 뿌리가 썩어서 메론이 죽어버려요.
네.
그러니까 물을 많이 주면 안 돼.
내가 뿌리래. 네네. 네. 중앙. 야, 언니 까다.
가족이 다 함께 농사를 지으니 멜론에 대한 애정도 더 커집니다.
이거 엄마가 주니까.
그 많던 모종판이 금방 채워졌습니다.
아니, 위험해서 안 돼.
부부는 육묘를 사오는 것이 아닌 모종을 직접 키워서 농사를 짓는데요.
그냥 지금 앉아있는 것만.
아유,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예쁘게 끝까지 내가 잘 키워야지 뭐. <laughs>
당신이 물을 잘 줘야 잘 자라지.
잘 키울게. 우리 서로 돕고 살자, 얘들아.
오늘 심은 건 백자멜론이 아닌 머스크멜론. 다가오는 가을 농사를 준비합니다.
지금 수확하고 있는 백자멜론도 딸들과 함께 심은 겁니다.
메론이 많이 남긴 했는데 잠깐만 엄마 요거 한 번만 볼게. 예쁘지? 이렇게 얼룩이 없어야지.
나가 가져갈래.
아, 예쁘다 하지.
엄마 들고 있어봐.
아, 하트.
하트. 엄마 누나 동룡이.
아.
엉덩이는 무슨? 빨리 가.
화내지 말고 동생 천천히 가야 해. 넘어질 수 있어.
혜진 씨는 아이들이 자연과 함께하면서 부모가 하는 일을 자랑스러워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거 잠깐만 엄마가 자리 만들어줄게.
수확한 멜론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맛은 이상 없지만 모양이 나빠서 판매할 수 없는 비품 멜론입니다.
너무 예쁜데. 두둥. 맛있게 먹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봐야지.
엄마, 이 뒷부분은 이거 마음에 안 들지만 앞부분은 마음에 들어.
그렇지. 아까운 애들, 내 새끼들.
엄마 새끼는 우린데요.
얘도 그 엄마한테 소중하거든.
얘가 소중해, 우리가 소중해.
당연히 우리 라온이랑 가온이랑 다온이가 더 소중하지. 그럼. 그 다음에, 아, 나 5시에 나 글 올려야 돼. 나 지금 준비해야 돼.
아야, 메론맛.
집에 돌아가기 전 갑자기 바빠진 혜진 씨.
손 닦은 거야?
엄마 이거 붕어빵 몇 개 먹어?
몇 개 먹고 싶은데?
2개.
먹어?
네.
아, 네가 뜯어야지.
모양 때문에 정상 가격에 팔지 못하는 멜론을 싸게 판매하려고 하는데요.
먹어? 아야, 털고 먹어.
혜진 씨가 운영하는 블로그와 SNS에 사진과 함께 자세한 내용을 올려봅니다. 물론 가격은 아주 쌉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입금 들어오는 네, 막 지금 댓글이 막 쏟아지고 있어서요. <laughs> 네, 지금 계속. 아, 5개가 아니다. <gasps> 어머, 아, 대박. <laughs> 지금 답들기가 지금 너무 바빠져서. 이런 걸 주문 폭주라고 하는 거죠? <laughs> 일단 웃고. <laughs> 네, 품절됐대요. 품절이네. 0으로 떴지. 지금 다 0, 0, 0 남은 수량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주문 놓친 사람들의 아쉬움도 쏟아집니다.
그거 어떡해. 여보세요?
아, 왜 이렇게 빨리 품절이 되는 거예요?
저도 지금 깜짝 놀라서 혹시나 주문은 받아놓 주문.
아, 남으면 좀 보내주세요. 사장님, 좀 먹어보고 싶어 죽겠어요.
근데 맛없으면 어떡해요? <laughs>
<laughs> 꽃 정리하다가 그냥 확 놓쳐버렸네.
아, 진짜 이 마음이 변하시면 안 돼요.
내년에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소문타서 이제 큰일 났네, 이제.
아니, 저희 진짜 하우스 늘려야 되나 봐요.
아유.
<laughs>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쉽네요. 아이고.
네, 저도 아쉽고 감사합니다.
네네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또, 응? 뭐해?
8분 만에 80박스 완판됐어.
응. 80박스만 했어?
나 알잖아. 나 섬세한 여자. 나 완벽주의. 나 주도 면밀. 내가 얘기했지. 주도 면밀하고 철두철미한 여자라고. 얘들아, 우리 집에 갈까? 빨리 저녁을 해놔야지. 이거 껐어, 가온아? 응.
혜진 씨가 주문을 마무리할 동안 아이들은 광열 씨의 몫. 바빠서 함께하지 못했던 시간을 마음껏 채우고 있습니다.
엄마, 엄마.
아, 응?
아빠, 이다오.
야!
여기. 아빠 업어줘.
어.
가온아, 너 오늘 저녁.
아! 아!
아, 나.
육아의 힘겨움을 온몸으로 느끼는 광열 씨입니다.
아빠, 아빠.
야, 너 뛰지 마라.
업어줘. 알았어, 안 뛰어, 안 뛰어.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아, 알았어.
자. 오!
바쁘게 살아온 시간, 그동안 아이들은 훌쩍 커버렸습니다.
끊어진다.
아싸,
아이들도 멜론도 애정을 주는 만큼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
아빠!
응?
뭐해?
뭘 뭐해? 바쁘지?
나 언니 밥 많이 주세요.
아이, 진짜.
밥 많이 더 주세요.
싫어요.
아니, 배 때리기.
귀농한 후 둘째 라온이는 부쩍 아빠를 졸졸 따라다닙니다.
아, 하지 마라.
호이!
얘들아, 밥 먹자.
오늘 저녁 메뉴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해산물찌개.
들어있어?
뭐, 오징어 줘?
이렇게 가족이 저녁을 함께 먹는 것도 달라진 일상 중 하나입니다.
나 이거 써도 되는 거야?
응.
어?
그냥 뚫으면은 아빠가 그냥 걸어가준대.
응. 응.
해갖고
아빠가 원래는 안 되는데 쫄라면은 된대?
어.
누구 아빠랑 똑같네?
헐, 우리 아빠다.
그리고 달라진 또 하나. 아이들이 부쩍 아빠를 많이 찾습니다.
나 늦게 가면 애들하고
광열 씨는 이것 하나만으로도 귀농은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다음 날 아침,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주는 건 아내 혜진 씨입니다.
다 8, 8.
야, 맞다. 너희 마스크 아무도 안 하고 왔니?
어. 예.
Oh my god.
마스크 없이는 학교에 갈 수 없을 텐데요.
또 비상용이 있지.
엄마 나 먼저 내릴게 좀.
변해도
아이고.
한 번만 쓰자.
아니. 엄마
쓰고 가야 돼. 안 그러면 유치원 못 들어가.
친구들 만날 생각에 신난 아이들.
승아랑 못 놀아. 무슨 마스크?
돌 맞지.
아, 곰돌이 마스크? 알았어. 내일부터는 곰돌이 마스크 챙겨줄게. 오늘만 이거 한번 해줘. 그러면 그냥 농장 가서 일할까? 오늘 유치원 가지 말고? 하루만 이거 참고 해볼까? 응.
막내 다온이의 아침 투정이 시작됐네요.
어머, 어떻게 울지 말고. 또 우는 거 아니야?
엄마 껌딱지인 막내는 가끔 이렇게 엄마와 떨어지기 싫어 투정을 부립니다.
가자. 선생님, 다온이 마스크를 안 갖고 왔어요.
마스크 여기 하나 있어요.
있어요? 아, 유치원 가야 되나 해서.
이쪽으로 오세요. 마스크 때문에 그랬구나.
우와, 더 예쁜 거 주시네. 다온이 좋겠다.
크네.
감사합니다. 이제 또 잘 다녀와. 내가 울고 싶다. 내가 울고 싶다.
아, 힘들어요.
오, 진짜 힘들다.
아, 예, 고생하세요.
미안.
세 딸을 둔 엄마 혜진 씨, 아침마다 전쟁을 치릅니다. 오늘도 할 일이 태산.
지금 못난이에다가는 엽서를 넣지 말까 생각한 거야.
어제 주문받은 멜론을 포장해 택배를 보내야 하는데요.
왜냐면 소독하라면 계속 쌓여있으니까.
수확해 놓은 것이라 빨리 보내야 합니다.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멜론은 꼭지가 T자로 잘려야 하고 배꼽 부분을 눌러봤을 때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이거 잘라볼까? 지금 내 눈에서 얘가 약간 검은빛이 돌게 보여.
싹 들어가잖아, 그냥.
안 좋잖아.
어떻게 그럼?
못 보내는 거지? 안 보내는 거지? 그러니까 그걸 골라가면서 보내야 된다고.
당도는 나오는데?
그럼 우리가 진짜 월요일 날 땄어야 되나?
아, 그거 뭐 얘기해봤자 뭐야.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그러니까 따는 시기를 너무 잘못 잡았나?
하루 지났을 뿐인데 속이 너무 익어버렸습니다. 바로 먹는 것이 아니라 택배를 보내면 운송 시간이 있기 때문에 과숙된 멜론을 보낼 수가 없는데요.
어떤 게 어디 이쪽에 있는 건 다 어제 딴 거야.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과숙은 과숙이야.
어디? 뭐? 응?
얘도 해봐. 먹지 마. 그냥 보기에도 안 좋은.
나머지 멜론을 체크해보지만 상태가 다 좋지 않습니다.
아,
약간 신내 나잖아. 단내가 나야 되는데.
맞아, 맞아.
고민이 깊어진 혜진 씨.
아따.
환불이 맞다고 봐. 안 보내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거 다 어떡해. 그것도 문제야, 근데.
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지는데요.
다 참았잖아.
과연 부부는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혜진 씨네 멜론 농장, 둘째 라온이의 생일 파티가 있는 날.
난.
아빠의 열혈 봉사와 함께 맛있는 저녁 식사가 시작되고 생일 파티도 무르익어 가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라온이 호! 와, 축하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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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라온이의 생일은 과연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요?